우리가 다니는 대학의 장학금에는 성적 우수 장학금 외에도 다양한 종류의 장학금이 있죠. 오늘은 그중 하나인 역량 마일리지 장학금에 대해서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역량 마일리지 장학금은 생활비 장학금으로 등록금과는 별개로 지급되기 때문에 이미 다른 장학금으로 등록금을 충당하였다 하더라도 초과해서 받을 수 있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역량 마일리지 장학금의 선발 대상이 되기 위해선 비교과 시스템에서 운영되는 비교과 프로그램을 이수하여 지급되는 마일리지를 삼백 점 이상 취득하고 상위 십 퍼센트 이내에 들게 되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면 뭔가 굉장히 거창한 것 같지만 사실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비교과 시스템에서 운영하는 프로그램들이 대부분 온라인으로 운영되는 한두 시간 분량의 강의이고 하나의 프로그램으로 최소 삼십 점의 마일리지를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프로그램이 학기 중에는 상당히 많은 수가 운영되니 그저 자신에게 맞는 프로그램을 선택하고 짧은 분량의 강의를 수강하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취득 기준은 생각보다 쉽게 맞추실 수가 있습니다. 자신에게 도움이 되는 비교과 프로그램들을 이수하다 보면 이렇게 마일리지가 쌓이게 되고 취득한 마일리지를 기준으로 학기별로 총 장학금액 오천만 원을 마일리지 상위자 순으로 선발하여 다음과 같은 기준으로 장학금을 수혜합니다. 일 등은 최대 백만 원부터 상위 십 퍼센트 내에 들면 많게는 몇십만 원에서 최소 몇만 원까지 차등적으로 장학금이 지급된다고 하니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역량 개발도 하고 생활비 장학금까지 지급받는 좋은 기회인 것 같네요. 이 장학제도가 여러분들이 비교과 프로그램을 더 적극적으로 참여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